여러분, 허리 갑자기 아프실 때 뭘 해야 할까요? 쉬는 게 답일까요? 자, 우선은 내가 진짜 꼼짝도 못하겠다, 다리에 힘도 안 들어간다, 아니면 허리가 너무 아파서 아예 돌리는 것 자체, 내가 누운 상태에서 움직이는 것 자체가 안 된다, 그럼 무조건 쉬어야 됩니다. 쉬어야 회복이 되고 그 상태가 좋아져야 그 다음 단계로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자, 이런 경우 아까처럼 자, 숙일 때 좀 뜨끔하거나 내가 특정 동작에서 살짝 불편함을 느끼는 정도라면 빨리 움직여주고 스트레칭을 해줄수록 회복이 빨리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내가 갑자기 허리가 아플 때 해야 되는 동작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네발기기에서 할 운동인데, 이 네발기기로 가는 것 자체가 조금 불편하실 수가 있거든요. 왜 네발기기냐? 우리가 앉은 자세나 선 자세는 중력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허리에 무리가 상대적으로 디스크나 이런 구조물에도 내가 계속 중력이 가해지는 상태일 수가 있기 때문에 가장 편안한 네발기기 자세나 엎드린 자세에서 시작을 해볼 거예요. 근데 이때 네발기기 자세로 너무 어렵다면 내가 봉을 잡고 내려가거나 아니면 런지 자세로 내려가는 걸 추천합니다. 런지 자세에서 네발기기 자세로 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 이 네발기기에서 그냥 있는 것 자체가 허리에 훨씬 더 편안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중력을 안 받고 있기 때문에 그냥 누워있는 것처럼 허리에서 편안함을 느끼실 수가 있고, 우리 여기서 움직여줘야 됩니다. 어떻게 움직이냐? 허리를 제가 계속 항상 매 영상에서 말하는 골반 움직이기 영상 보면은 이 위쪽 흉추가 아니라 아래쪽 허리 쪽에서만 움직이는데, 너무 끝까지 끝까지 처음부터 움직이려고 하지 마시고 조금 조금씩 움직이면서 가동 범위를 늘려가시면 됩니다.
이제 네발기기에서 허리 움직이는 걸 했단 말이에요. 거기서 불편함이 조금 있었지만 움직이면서 부드러워진다면 내가 체중이 없는 상태에서 허리를 움직이는데 크게 불편함이 점점 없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게 나중에 체중이 실린 상태에서도 움직였을 때 괜찮아지는 단계로 가야 내가 회복이 되는 건데, 자꾸 움직여주는 이유는 내가 그 부분이 만약에 너무 늘어나 있었거나 아니면 어떠한 이유에 의해서 스트레스를 받았을 수도 있고, 아니면 어쨌든 움직여주면서 그쪽에 순환이 더 빨라지기 때문에 회복을 더 도와줄 수가 있습니다. 당장 아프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내가 움직일 수 있는 선 안에서 움직여주시면 더 빨리 회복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동작들을 하는데 통증이 너무 극심하거나 그런데 굳이 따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누워서 하는 동작이에요. 누워서 하는 동작인데 그냥 이것도 굉장히 가볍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연속적으로 세 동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누워서 진행을 하는데 제가 그 전에 사실 알려드렸던 거랑 비슷해요. 우리 골반을 앞뒤로 움직였던 거 방금 했잖아요. 골반 기울이기, 앞뒤로 기울였던 걸 똑같이 내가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가볍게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게 아무래도 네발기기보다 더 편안한 상태이기 때문에 요게 내가 누워있는 상태라면 이거를 먼저 하셔도 돼요. 아까 네발기기가 아니라. 왜냐면 선자세에서 내려가서 바로 할 수 있는 동작이 눕기보다는 네발기기가 편하기 때문에 먼저 했는데 요거를 먼저 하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앞뒤로 움직여 주시다가 점점 더 크게 움직이면서 내가 범위를 조금 늘려가 보시고요. 그 다음은 좌우를 골반을 올려보는 거예요. 쭉쭉 올리면서 이것도 처음에는 그냥 조금씩만 움직이다가 점점 더 크게 내 몸 전체를 쓰는 게 아니라 골반만 위아래로 좌우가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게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요게 만약에 잘 됐어요. 그러면 그 다음은 회전 운동인데 요거는 내가 다리를 이용해서 회전을 시켜줄 거예요. 그래서 쭉 손을 바닥에다 짚고 하시는 게 더 편하실 거예요. 자, 쭉 해서 요것도 처음에는 많이 움직이지 마세요. 조금씩만 하면서 내가 이 복근이랑 허리 쪽에 전체적으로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씩 움직이다가 괜찮네 그러면 더 크게 크게 움직이면서 통증이 없는 범위에서 괜찮다면 끝범위까지 움직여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은 이전 영상과 비슷한데요. 내가 체중이 안 실려 있는 상태에서 계속했어요. 네발기기 누운 상태. 그 상태에서 괜찮다면 아까 누운 거에서 했던 거를 똑같이 우리 움직여주는 거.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바로 알려드렸는데 앞뒤로 움직여주는 거예요. 이것도 내가 괜찮다 싶은 위치까지만 움직여서 자꾸 움직임성을 좋게 해주고 다시 이쪽이 회복이 될 수 있게 순환을 도와주는 방법입니다. 앞뒤로 계속 움직였으면 그 다음은 아까 누워서 좌우로 한 것처럼 조금씩만 체중을 오른쪽 엉덩이, 왼쪽 엉덩이에 주면서 아마 한쪽이 더 아프신 쪽이 있을 거예요. 그쪽을 내가 갈 수 있을 만큼 움직여주되 몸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골반이 왼쪽 골반이 올라가고 오른쪽 골반이 올라가고 왼쪽 골반. 내가 급성으로 아플 때 뜨끔하거나 갑자기 숙일 때 아프거나 내가 허리가 움직일 때마다 불편하다. 그럴 때 하는 동작 세 가지에서 알려드렸어요. 네발기기에서 하는 거, 그리고 누워서 하는 거, 그리고 좀 괜찮아지면 앉아서 할 수 있는 거. 자, 근데 제가 뭐 전체적으로 이렇게 앞뒤로 뭐 좌우로 움직였지만 그냥 내가 자꾸 이렇게 계속 움직여주는 게 중요해요. 허리가 회복이 될 수 있게, 그리고 내가 움직임이 안 나오는 쪽으로 자꾸 움직여줘야 더 회복이 되지만 이거는 모든 사람한테 적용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이걸 하고 증상이 좋아진다든지 그럴 때 요걸 해주시면 됩니다. 내가 너무 아프거나 막 다리 저림이 너무 심하거나 하는데 굳이 막 따라 하실 필요는 없어요. 꼭 한번 아프실 때, 내가 급성으로 허리가 아플 때 꼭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